영광을 위한 면류관을 만들어내리라.
아비디우스.
공백인이여, 저에게는 더 이상 당신의 연민이 필요 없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으로 당신의 밝은 빛과 맞서겠습니다. 과연 어떤 색이 왕좌에 어울리는지 증명해드리죠.
정말 아비디우스를 영광스러운 검투사라고 생각한다면 맞서 싸워서 자기 자신을 되찾게 도와주자.
저는 제 운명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운명도 쓰고 지울 수 있습니다. 그들의 굶주린 배를 다스릴 수도, 분노의 불꽃을 붙일 수도 있죠. 이 가식적이고 혐오스러운 세상을 허물고 영원한 진리인 죽음을 통치할 겁니다.
마지막 기회. 야! 야! 하! 야! 봐주지 않아. 심판하도요. 재판하라! 효과가 있었으면. 야! 되어주지! 하! 봐주지 않아. 심판은 내가 하지!
남을 경멸하던 내가 나 자신의 영혼 또한 똑같이 비겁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으니 참으로 불쌍하구나.
공격이 약해졌어요.
아비디우스의 의식이 흑표 속에서 움직이고 있어. 조금만 더 버텨. 네 기억과 감정이 전부 거짓인 건 아니야. 떠올려봐. 너만의 진실을.
봐주지 않아. 심판은 괜찮아. 침착하게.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헥! 불어라! 헥! 흑! 하! 헥! 효과가 있었으면.
효과가 있었으면. 심판은 내가 하지! 기회를 잘 잡아야 해. 되어주지! 효과가 있.
아비디우스, 당신이 누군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절대 잊으면 안 돼요.
난 인간이야. 저런 괴물과는 달라. 이건 나의 마지막 영광.
아비디우스, 당신이 누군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절대 잊으면 안 돼요.